이 노래 가사가 단 이 분 만에 완성됐다는 사실 믿어지시나요? 천구백팔십구 년 대한민국 전 국민이 사랑하게 된 명곡, 바로 해바라기의 사랑으로입니다. 그 따뜻한 가사 덕분에 가요계는 물론이고 학교 모임, 심지어 정치 집회에서도 주제가처럼 울려 퍼졌죠. 그런데 이 아름다운 노래 뒤엔 믿을 수 없는 사연이 숨어 있습니다. 작곡가 이주호는 이 곡을 천구백팔십육 년 아시안게임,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 때 발표하려 했지만 도저히 가사를 완성하지 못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천구백팔십구 년 이월 이십칠일 서울 공항동에서 생활고에 시달리던 네 자매가 부모가 없는 사이 음독 자살을 시도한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집니다. 막내는 결국 숨지고 첫째부터 셋째까지는 중태, 나중에 기적처럼 살아났죠. 이 사건을 신문에서 본 이주호는 단 이 분 만에 가사를 완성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였을까요? 나는 가수다에서 김범수가 이 곡을 부르자 이주호는 리메이크는 허용했지만 음원 발매는 허락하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방송 무대를 본 뒤 그 감동의 마음이 바뀌었고 결국 음원 발매를 허락하게 되죠. 따뜻한 위로, 사랑의 진심, 그리고 기적처럼 탄생한 단 이 분의 가사. 당신이 알고 있던 사랑으로 이제는 다르게 들리지 않나요?
우리들의 사랑으로.